카리나는 모래시계, 지수는 삼각, 제니는 역삼각, 아이유는 직선. 여러분은 어떤 체형이신가요? 체형만 알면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기 쉬워집니다. 스타일과 이미지는 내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죠. 지금부터 셜록뷰티에서 한국인 체형에 맞게 직접 개발한 체형 체계를 소개해 드릴 테니 어떤 유형에 해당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먼저 셜록뷰티 컨설팅에서는 골반 라인이나 다리 길이, 목 길이 등 훨씬 더 체형을 세분화하여 진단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구독자분들께서 간단하게 자가 진단을 해보실 수 있도록 20가지 체형 분류 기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체형은 실루엣을 기준으로 모래시계형, 삼각형, 역삼각형, 직선형 4가지 유형으로 분류합니다. 모래시계 실루엣은 어깨와 골반 너비가 균형적이고 허리가 잘록한 유형. 삼각 실루엣은 어깨보다 골반이 넓은 유형. 역삼각 실루엣은 골반보다 어깨가 넓은 유형. 직선 실루엣은 허리가 굵거나 완만하여 스트레이트한 유형이죠. 이 큰 틀을 기준으로 첫 번째, 모래시계 실루엣. 모래시계 실루엣으로는 손나은, 설현, 전지현, 안유진님 유형이 있습니다. 먼저 설현님 유형으로는 정석적인 모래시계 체형으로 어깨와 골반 너비가 표준인 것이 특징이죠. 그렇기 때문에 체형 자체에는 보완점이 없으며 다리 길이나 목 길이 등 다른 특징들에 초점을 맞춰 스타일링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손나은님 유형은 작은 모래시계 체형으로 허리가 가늘지만 어깨와 골반이 약간 좁은 체형입니다. 모든 체형 중 허리가 가장 가늘고 체구가 작아서 여리여리한 이미지가 있는 것이 특징이죠. 전지현님 유형은 어깨가 넓은 모래시계 체형으로 모든 모래시계 체형 중 곡선감이 가장 강한 것이 특징이죠. 체구가 약간 크기 때문에 포스와 품위가 있고 기본템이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유진님 유형은 큰 모래시계 체형으로 허리 자체는 표준보다 약간 굵지만 그만큼 어깨와 골반이 더 넓어서 모래시계 실루엣을 가지는 유형입니다. 글래머러스한 분들이 많이 계시고 허리가 굵기 때문에 보통 박스티나 스웨트셔츠로 허리를 가리는 경우가 있는데 더 부해 보일 수 있습니다. 평소 허리가 굵은데도 가리는 것보단 드러내는 것이 더 잘 어울리셨던 분들은 큰 모래시계 체형이 아닌지 체크해보세요. 여기서 잠깐, 요즘 스트레이트 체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중 상당수는 큰 모래시계 체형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표적으로 안유진, 김혜수, 지효님이 이 유형입니다. 정확히 체형을 진단하고 분류해보면 의외로 모래시계 체형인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이트 체형이라고 분류되는 분들도 자세히 분류해보면 사실 큰 모래시계형, 삼각형, 직선형 등으로 다 나뉩니다. 내가 안유진님 유형일 수도, 신민아님 유형일 수도, 지수님 유형일 수도 있는 거죠. 같은 모래시계 실루엣이라도 체구가 작은 손나은 유형, 정석적인 설현 유형, 체구가 큰 전지현 유형, 글램한 안유진 유형이 주는 느낌이 다르다는 것 느껴지시죠? 두 번째, 삼각 실루엣. 삼각 실루엣은 김나영, 지수, 유나, 신민아님 유형이 있습니다. 먼저 김나영님 유형과 지수님 유형을 비교해 볼게요. 똑같이 어깨가 좁고 골반이 넓은 유형이지만 김나영님 유형은 허리가 가는 유형이고 지수님은 허리가 약간 굵은 유형에 해당됩니다. 물론 지수님은 연예인이기 때문에 매우 마른 체형이지만 상대적으로 허리가 가늘지 않은 편이어서 예시로 사용되었습니다. 같은 삼각형 체형이어도 상세 체형별로 어울리는 옷은 차이가 있어서 댓글로 요청 주시면 추가 영상으로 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유나, 신민아님 유형입니다. 이 유형들은 삼각 체형임에도 불구하고 어깨가 좁지 않은데요. 어깨보다 골반이 더 넓어서 삼각 실루엣을 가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일반 삼각형보다는 큰 삼각형이라는 의미로 큰 삼각 체형으로 분류되며 앞서 설명드린 체형보다 절대적인 골반 너비가 훨씬 넓기 때문에 글램한 이미지가 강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유나님은 허리가 가는 큰 삼각체형, 신민아님은 허리가 아주 약간 굵은 큰 삼각체형인데요. 김나영, 지수, 유나, 신민아님은 모두 같은 삼각 실루엣이지만 골반 너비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같은 삼각형 체형이어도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체형을 단순히 세네 개로 분류해서는 내 유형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역삼각형과 직선형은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해 놓으시고 2탄 영상을 시청해주세요.